와, 요거 한번 보세요. 진짜 칼각이지 않아요? 보면은 마음에 평안이 오는 듯한 그런 진열.
에너지 음료가 잘 나가는 편이고요. 졸음껌 종류가 주말 매출이
그리고 이게 눈에 띄어요.
아, 네.
공들여서 준비한 티가 나거든요. 이게 뭘까요? 전국 CU 편의점이 있는 곳은 어디든 간다. 편리단길. 제가 오늘 찾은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가평휴게소는 서울 양양고속도로 위에 있는 휴게소입니다. 속초 갈 때나 강릉 갈 때 그렇게 한번 여행 갔다 오면은 한 번씩은 꼭 들르게 되는 것 같아요. 피디님은 휴게소 먹거리 중에 뭐가 제일 좋으세요?
호두과자 되게 좋아합니다.
델리만주 파랑 호두과자 파가 있는 거 아세요?
델리만주보다는 호두과자가 좀 더 좋아요.
델리만주가 좀 더 맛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곧 있으면 설이거든요. 고속도로 이용해서 귀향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러면 휴게소를 반드시 들르게 될 텐데, 고속도로 휴게소 편의점은 어떤지 보여드리기 위해 CU 가평 휴게소 춘천점을 보러 온 건데요. 휴게소의 편의점 다 똑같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겠지만 또 CU는 다르죠. 어떤 점들이 다른지, 고객 반응은 어떤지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일단은 여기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일단은 버터구이 오징어서부터 해서 회오리 감자, 통감자 뭐 이런 거 소떡소떡 한번 먹어볼까요? 지갑 안 갖고 왔다. 네, 감사합니다. 오, 따끈따끈합니다. 사실 모든 소스는 <laughs> 다 뿌려 먹으면 다 맛있다.
이쁘게 뿌리시네요.
아, 또 이거 짬바가 있죠. 직영점 매니저 하면서 많이 시식을 해보지 않습니까? 내가 좀 예쁘게라도 <laughs> 먹어보자 하는 마음이 생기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소스의 탓도 있는데 이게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네. 떡이 약간 쫄깃쫄깃하면서도 소세지에서 올라오는 육향이 조금 있고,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소떡소떡?
그동안 안 먹고 뭐 하셨어요?
맨날 델리만주 이런 것만 먹고 나 뭐 먹었지? <laughs> 나 뭐 먹고 살았지? 와, 요거 한번 보세요. 진짜 칼각이지 않아요? 진짜 약간 보면은 마음에 평화가 오는 듯한, 마음의 평안이 오는 듯한 그런 진열. 보기만 해도 엄청 깔끔하고 엄청 깨끗하게, 그리고 상품도 엄청 많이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런 게 휴게소 CU의 아주 큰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옆에 지금 어느 분이 나와 계시는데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가평휴게소 춘천점 점장 김양현입니다.
가평휴게소 춘천점 자랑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저희는 매장 규모가 크다 보니까 제품군이 다양하고요. 그리고 청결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음료는 일단 커피랑 에너지 음료가 잘 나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껌 종류를 많이 찾으시는데요. 졸음껌 종류가 주말 매출이 좀 높은 편입니다. 안주류도 많이 찾으시고 계시는데요. 씹으면은 잠이 깬다고 많이 찾으십니다. 네.
질겅질겅하니까. 그리고 이게 눈에 띄어요.
아, 네.
요거 되게 공들여서 준비한 티가 나거든요. 이게 뭘까요?
이번에 저희가 1월에 준비한 굿즈샵인데요. 휴게소 중에 처음으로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CU가 잘하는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거든요. 차별화 상품 같은 것들, 이런 귀여운 굿즈에다가 상품 같이 판매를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 CU가 되게 잘하고 있고, 휴게소라는 걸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휴게소는 가족 단위로 꽤 많이들 오시거든요. 이런 것들, 이런 이거 귀엽다 하면서 사시게 되는 것들이 좀 많다라고 합니다. 어떤 종류들을 좀 더 많이 해보실 생각인가요?
새로운 저희 CU에서만 운영 중인 상품들 있잖아요. 그 상품들 이번에 도입되면은 진열 많이 해서 손님들께 조금 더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김양현 점장님을 모시고 우리 가평휴게소 춘천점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디로 가시는 길인가요?
둘이서 방학 맞아서 네, 춘천으로 차로 해서 여행 중이에요. 네.
편의점 오셔가지고 어떤 걸 구매를 하실 생각이셨나요?
저는 음료를 사고 싶고요. <laughs> 이 친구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아, 그래요? 뭘 사고 싶을까요?
저는 <laughs>
아니야. 지금 여기 한번 둘러보셨잖아요.
네.
좀 느낌이 어떠신지가 궁금해요.
정리가 너무 잘 돼 있고 상품이 정말 너무 많아서 지금 사실은 이렇게 계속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
좀 이런 CU 같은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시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어쨌든 회사에서 관리를 좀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깔끔한 이미지가 있어서 물건을 고르는 게 훨씬 더 좀 마음이 편하긴 해요.
25년 새해잖아요. 하고 싶은 말 같은 것들이 좀 있으실까요?
작년보다 더 건강하고 더 웃을 일이 좀 많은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이제 고2 올라가는 성동구에 살고 있는 장원준이라고 합니다.
고등학생 친구들이니까 차를 직접 몰고 오지는 못했을 거고, 오늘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희 강원도 속초에 가는 길이에요.
뭐 어른분들이 계시고, 오늘 어떤 거 샀는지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오레오.
그 다음에 쌀과자하고 콘칩 요렇게 지금 구매를 하셨어요. 요거 왜 샀나요?
속초 가는 길에 이제 심심하니까 같이 먹으려고 나눠 먹기도 편해가지고 잘 흘리지 않는 뭐 오레오 같은 걸 같이 샀어요.
새해잖아요. 하고 싶은 말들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제가 이루고 싶은 건 이제 공부 잘하는 거 해가지고 그래서 고3 때 이제 수능 잘 봐서 대학 가는 거 하고 싶어요.
공부 잘하는. 좋은 성적 얻어서 연말에 또 웃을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시간 달려가지고 양주휴게소에 왔습니다. 이 양주휴게소 사실 의정부 일산 사시는 분들은 좀 잘 아실 텐데요. 없어서는 안 되는 되게 필요한, 꼭 필요한 그런 휴게소입니다. 여기에는 24시간 불을 밝히고 있는 CU 양주휴게소 일산점이 있습니다. 규모는 가평휴게소 춘천점보다는 조금 작긴 하지만 있을 건 다 있고, 심지어 가평휴게소 춘천점에는 없던 것들도 있거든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일단은 여기부터 오면은 가장 눈에 먼저 띄는 게 요 즉석 라면 조리기입니다. 라면을 구매를 해서 편하게 조리를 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고구마, 우리 양주 휴게소 일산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즉석 조리류들이 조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집어서 먹기가 편하기 때문에 차 타고 가시면서 충분히 드시기 괜찮은 즉석 조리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일까요? 지금
저 이제 신검 받고 집 가는 길이었어요.
<laughs> 신검 받고 집 들어가시는 길.
네.
오늘 자가로.
아니, 그건 아니고 버스 타고 지금 갈아타야 되는데 여기서 좀 뭐 좀 먹고 가려고.
아, 여기 버스가 서요?
네.
혹시 오늘 어떤 거 구매하셨나요?
저 우동, 생생우동.
우동 사셨어요. 아, 오늘 식사를 아직은 못 하셔가지고 CU 둘러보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진열 깔끔하고 되게 지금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새해잖아요. 바라는 것들.
대학 가니까 대학에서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올해 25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편리단길은 고속도로 휴게소 점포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지난해 말에 서산, 치악 등 5곳에 신규로 입찰을 받았는데요. 더 많은 곳에 편리한 서비스와 다양한 상품을 여행객 여러분께 CU를 통해서 선보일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BGF 리테일은 개발부터 운영까지 전담하는 전문 인력이 투입돼서 운영 관리하고 있는데요. 전국 82개 고속도로 휴게소 점포에서 다년간 운영해오면서 쌓아올린 그 노하우로 더 세밀한 지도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지나가시다가 CU 편의점 만나시면은 반갑게 한번 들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편리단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